이들이 단순히 보이스피싱만 하고 단순히 텔레마케팅을 과도하게 했다면 한국으로 빨리 송환되면 된단 말이야.
그렇죠.
근데 송환을 전체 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얘들이 다른 뭔가 걸리면 안 되는 짓을 했기 때문에 들어와서 지금 이 페북에 많이 지금 도는 글들인데요.
음.
여기 보시면
윤석열 탄핵 전후에 스레드 접속 IP 분포 2위가 캄보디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댓글 부대가
예.
네.
캄보디아에 있는 거 아니냐 하는 얘기예요. 실제로 지금 카운터 요 분도 이제 그 극우 이제 추적하는 분 중에 하나인데, 극우가 좌표 찍고 몰려든 스레드 계정의 접속 국가 목록에 캄보디아가 나오는데 캄보디아가 중국보다 훨씬 더 많아.
어.
그러니까 캄보디아에서 접속하고 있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알려진 범주의 조직은 주로 이제 보이스피싱 쪽으로 특화되어 있는 조직인데, 보이스피싱이 사실은 이렇게 방향 바꾸면 댓글
댓글 부대고, 예.
그렇죠.
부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서로 어떤 같은 인력 풀인지 아니면 다른 풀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연관성을 두고도 봐야 된다 하는 지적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지금 계속 이렇게 인터넷에 올라오고 있는 거 보면 여기도 인스타 댓글도 40% 정도가 지금 캄보디아에서 들어오고 있다. 요건 아까 이제 요거는 이제 스레드 계정의 유입 경로였는데 상당히 의심스럽다.
20, 30대들이 이제 많이 쓰고 있는 SNS tool이잖아요.
SNS. 네.
보면 이제 스레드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저희 정도 되는 아재들은 잘 적응이 안 돼요. 다 반말을 기본으로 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기분 나빠.
<laughs> 그래서
<laughs>
우리가 손해야.
중간에 <laughs> 자연스럽게 이제 존대가 나오고 하다 보면은 또 굉장히 또 어색해지고 막 이런데
야자타임하면 우리가 손해잖아.
네.
실제 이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그랬는지 뭔지는 모르지만 상당히 우경화돼 있잖아요. 실제로 보면은 댓글 달리는 거나 이런 것들 보면 그리고 진짜 누군지 알지 못할 이게 이제 이 페북보다 팔로워나 마팔 이런 거가 사실은 자세히 저기를 프로필을 체크를 하면서 하기가 좀 어렵게 번거롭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보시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익명성이 좀 더 쉽게
좀 불편하죠, 그리고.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누군지 모르고 일단 숫자 늘리고 하느라고 뭐 팔로우, 마팔 이런 거를 일단 눌렀다 그러면 그게 상당히 이제 누군지 모를 황당한 사람들이 많이 있는 이런
보장이 되는.
음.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캄보디아 사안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 기사를 통해서 설명이 되는데 뉴스원이거든요.
2년간 캄보디아 경찰 주재관 증원 요청했지만 윤정부 행안부가 거절.
행안부 장관이 누굽니까?
아, 이상민인가요?
이상민.
네.
마지막 계엄 현장에서 활짝
활짝 웃었죠.
네.
웃으면서 소위 법조인 출신이라는 자가 활짝 웃으면서 계엄을 정말 만면득이하게 즐겼던 자가 행안부 장관으로 있으면서
네. 네. 그 반대편에 화면은 안 나왔지만 같이 앞에서 웃고 있는데 저는 울어요? <laughs>
같이
그죠, 그죠.
그렇잖아요.
웃었다고 봐야죠.
네.
같이 웃은 거죠.
같이 웃었겠죠.
한덕수.
볼 것도 없죠, 그거는.
그러니까 그만큼 한덕수와 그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정치 지향적인 인간이었다라고 한다면 2년간 캄보디아 경찰 주재관을 증언해달라고 하는 요청을 당연히 한국인 피해자들이 계속 있었고 범죄 온상으로 자라나고 있었다면 당연히 보내주는 것이 맞는데 보내지 않았다면 다른 정권적 이해관계 때문이 아닐까라고 의심하는 게 너무나 당연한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합리적 의심이죠.
네, 네, 네.
그렇죠. 모든 합리성이 배제된 이면에는 윤석열 일가의 이익이 있었기 때문에 정치적인 이익이든 경제적인 이익이든 그렇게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실제로 캄보디아 쪽에서 정치적 동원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이는 상당한 유력한 단초들도 나오고요.
왜냐하면 저 지금 캄보디아의 인구나 어떤 이런 걸로 비춰보면 저 비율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죠, 그죠.
뭐 베트남보다 훨씬 인구가 작고 베트남은 곧 뭐 1억 명 가까이 지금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렇게 보면 이거는 굉장히 특이한데 중요한 시사점을 갖고 있어요.
네. 네, 또 다른 우리가 그 viewpoint 시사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네.
세계일보.
캄보디아 난리인데 한국 안 갈래. 귀국 거부한 68명. 왜?
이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 66명의 한국인이 지금 사기치다 걸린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다 전적으로 납치당한 사람들이 아닌 거야.
예.
그러니까 한 패인 거야. 한국인들 최소한 68명, 적발된 66명이 저들과 한 패인데 이들이 단순히 보이스피싱만 하고 단순히 텔레마케팅을 과도하게 했다면 한국으로 빨리 송환되면 된단 말이야.
그렇죠.
근데 송환을 전체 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얘들이 다른 뭔가 걸리면 안 되는 짓을 했기 때문에 들어와서 가중처벌을 받을까 봐 안 오고 있을 가능성을 저는 강력하게
배제할 수 없지.
네, 네.
제기합니다.
네, 합리적 의심입니다.
제기합니다.
네.
이상해요. 안 와. 그리고 대통령이 오늘 모두 발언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현장에서 캄보디아 현지에서 적발된 외국인 중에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5, 6위 정도 된대요. 그러니까 한국인이 가서 범죄를 하고 있는 비율이 되게 높은 거야 지금. 근데 이렇게 많이 몰려서 돈 되면 사람 안구 적출도 했다는 지금 범죄 조직인데 그냥 그깟 댓글 조작 못했을까? 돈 준다는데?
네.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실제로 여기 보시면은 대통령이 인지를 하고 있어요. 계속 한국인 납치 사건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현지에 남고 싶다라고 하는 자들이 많고, 감금됐다 풀려났는데도 나 감금되지 않았어, 납치 안 됐어 라고 하고 있다는 거야.
왜?
그럼 왜일까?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 생각보다 단순 우리가 선량한 피해자로만 보기에, 물론 있겠습니다만 상당히 심각한 비하인드가 있다.
그렇죠. 선량한 피해자 같으면 아무리 겁이 나도 이제 정부 차원에서 대응하고 있고, 대한민국 정부의 어떤 경찰력 이런 것들이 이제 작용한다 생각하면 그동안 쌓였던 것도 막 토로를 하는 게 정상이죠.
그쵸,
그럼요.
예.
원래.
말 못할 것도 막 이제 말을 하게 되는 건데 거꾸로 지금 그냥 자기들은 남겠다 괜찮다 뭐 이런 거잖아요.
자, 네. 그러니까 이분들, 그 납치 피해를 호소하는 분들을 이제 선의의 피해자로 보고 우리는 구조를 해야 된다는 것이 일단 정부의 입장이고 방침인데, 우리는 동시에 이 캄보디아라고 하는 특수성을 여러 면에서 고려해 봤을 때, 정치적인 김건희 관련 통일교 댓글 뭐 이런 것까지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단순히 피해자로만 보면서 그냥 구호하자가 아니라 지금 체포된 사람들에 대해서는 수사 대상으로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자, 보세요. 뉴스원.
캄보디아에서 손 다쳤다. 20대 여성 내사, 범죄 조직 연루 의심.
그건 단순한 피해자가 아니라 어떤 식으로든 범죄 행위에 가담돼 왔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캄보디아 현지 교민들의 입장은 이렇답니다. 자, 어떤 사람들이 갔냐?
한국 사회에서 어느 누가 22살짜리 대학생에게 한 달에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을 주겠는가. 이 텔레마케팅, 인터넷 마케팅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했지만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해외에서 그런 제안을 받았을 때 보이스피싱 조직일 가능성을 떠올렸어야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요. 이게 이제 자의적으로 간 사람은 별로 없대요. 주변에서 이제 뭐 선배 동료들이 꼬셔서 가는 건데, 아니 대학도 졸업하지 않은 20살 초반의 사람들이 어떻게 전화 영업해가지고 1,500, 2,000을 법니까?
네네.
이게 뭔가 이 범죄적 연루성에 대해서 인식을 하건 또는 아니 뭐 범죄면 어때?
그렇죠.
다른 나라에서 하는데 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일단 뭐 구조를 원하는 사람들에서 구조를 하는 것은 인지상정인데, 물을 책임이 있다면 단호하게 물어야 된다.
네, 네. 그렇죠. 교민 대표단에서 한국에 돌려보낸 사람이 올해 들어서만 400명이 넘는다 이렇게 말을 했죠.
네.
교민단체에서 심지어 그 영사관에서도 자비를 쓰면서 돌려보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부 차원에서 대응을 안 한 이유가 도대체 뭐냐는 거지. 그렇죠? 자, 그리고 또 원천적인 본원적인 문제 해결을 또 요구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인터넷 커뮤니티나 중고거래 플랫폼 등에서 해외 고수익 IT 마케터 모집 광고가 퍼지고 있고,
저희도 확인했는데 아직도 수십 종의 이런 그 모집 광고가 여전히 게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여전히 있어요. 네네.
네, 네.
그리고 추적이 불가능한 텔레그램 메신저를 통해서 수백 명, 수천 명의 불법 주식 리딩방, 코인 거래방 등이 난무하지만 이를 사전에 걸러내는 제도적 장치는 여전히 미비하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20, 30대 층을 대상으로 해서 어떻게든 돈 벌면 된다라고 하는 인식.
네.
물론 이제 젊은 층이 취업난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려움은 있습니다만 손쉽게 일확천금을 할 수 있다, 할 수 있으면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인식도 문제고, 이거를 단속하지 않는 당국도 상당히 더 큰 문제라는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들 계십니다. 자, 대통령 얘기 끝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관련해서 좀 절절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들이 재외공관에 도움을 요청하면 즉시 또 상시 대응할 수 있도록 관련 제도와 정비, 관련 제도 정비, 또 인력 예산 편성에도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들리는 얘기하면 현지 우리 교민들이나 그 국가기관 소속 공무원들이 자기 사비를 털어가지고 그 지원을 해주고 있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 최소한 예산 문제 때문에 업무에 지장이 생기진 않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용 자원을 총동원해서 신속하게, 정확하게, 확실하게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이 별걸 다 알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런 얘기까지 알기 어렵잖아요. 관련 공무원들이 사재까지 털어서 나름대로 고생하고 있는데 그동안 정부가 대책이 없었다.
네.
그래서 이번 참에 이 온라인상에 불법으로 유통되고 있는 이 광고들 정말 너무 심각하거든요.
너무 심해요.
이제 좀 손을 대야 됩니다.
네네.
원래는 방심위 같은 데서 이런 거 해야 되거든.
네. 음.
할 것 안 하고 정치적 그 소위 말하면 불법적인 활동만 한 거 아닙니까?
네, 네.
자, 연합뉴스.
이 대통령이 투자 권유하는 가짜 AI 영상 퍼져 경찰 내사 착수.
네, 자 이렇게
월 30여만 원 투자 시 수천만 원 벌어 가짜뉴스 앞세워 사기.
네, 이번 참에 정말 본질적인 대책이 대대적으로 실행이 돼야 한다 하는 내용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제 마약 외압 수사와 관련해서 대통령의 특별 지시 그 이후에 또 속보가 나오고 있는데요. 대통령이 왜 과연 원포인트 전환 지시까지 하게 됐는가, 취재된 내용 가지고 광고 이후에 여러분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